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시즌2 10조의 세 번째 경기는 바로 승자전으로 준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데뷔전을 펼치는 먼저 박명수 선수가 나오는군요. 방금 경기를 손재범 선수에게 8분 27초 만에 손재범 선수의 숨통을 조이면서 승리를 장식했던 박명수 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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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도 높은 운영이었습니다. 초반에 구드론, overlord 포커스 드론으로 시작해 상대를 압박하고 그 이후에 보여준 확장 타이밍, 그리고 수비 타이밍, 압박 타이밍 무엇 하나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반면 손재범 선수는 약간 덜 다듬어진 그런 기량을 보였었는데 좀 오랜만에 개인전이라 그런지 긴장도 되고
네.
네.
좀 적응하지 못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박명수 선수는 지금 현재 테란전 공식전에서 이제 그 2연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을 끊을 수 있을지 상대가 이성은 선수고요. 이성은 선수는 역시나 뭐 프로토스전 빼놓고 성적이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준비 모두 끝났네요. 세 번째 승자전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느덧 박명수 선수 진출할 경우 4회 연속 MSL 진출됩니다. 뭐 최근 뭐 박찬수 선수도 탈락했는데 박명수는 힘들지 않겠느냐는 입장이 나오는데 모든 것을 불식시켜버릴 수 있지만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것도 손재범 선수에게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요. 자, 이성은 선수가 없는 조지명식은 또 상상하기 힘들 텐데 5회 연속 MSL 진출을 노리고 있는 두 명의 선수, 4회 연속이냐 5회 연속이냐 비잔티움에서 결정됩니다. 자, 먼저 이성은 선수의 모습이 보이네요. 잠깐 이성은 선수가 일시중지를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성은 선수.
네.
네, 지금 경기 첫 번째, 세 번째 경기죠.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승자전이 시작되자마자 거의 한 5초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일꾼이 붙고, 예.
일꾼 딱 가르고, 예, 일꾼 가르고, 아, 뭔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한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즈 요청을 지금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referee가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이유인지, 자세한 내용이 전해지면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강민선 심판이죠. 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제 설명이 되는 걸로 봐서 복잡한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잠시 시간이 나니까 또 전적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이성은 선수 말씀해주신 대로 프로토스전 빼고 이제 테란전 저그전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저그전 같은 경우는 5승 1패 80%가 넘어가는 그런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성은 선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테란이 좀 유리한 이런 그 비잔티움이라고 하면은 승자전에서 이기고 올라갈 듯한 분위기가 아주 크고요.
<laughs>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박명수 선수가 또 비잔티움에서 어떤 준비를 해왔을까, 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고, 또 지난 9조의 경기에서 김명운 선수가 박성균 선수의 실수를 바로 틈타서 한 방에 그냥 앞마당을 날려버리고 끝낸, 예, 그런 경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이번 비잔티움은 다른 경기보다 좀 치열할 것 같다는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성은 선수나 박명수 선수나 모두 상대 종족전에서 좀 강한 모습을 그동안 보여왔었던 선수들이죠. 이성은 선수는 공식전 전체를 다 살펴보면 저그전이 21승 11패 승률이 65%에 달합니다. 그리고 박명수 선수는 67경기를 치렀어요. 테란전만. 근데 40승 27패, 승률 60% 가까이 되거든요.
예.
59.7%. 이 정도면은 대상대 종족전, 자, 뭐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한 경기력을 가진 선수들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아마 불꽃 튀는 접전이 예상됩니다. 다른 종족전은 좀 두드러진 약점이 있는 선수들이에요. 박명수 선수는 저그전이 좀 약하고요. 승률 44%.
예.
이성은 선수는 프로토스전이 좀 약해요. 승률 40%가 안 됩니다. 38.7%인데, 예, 저그전, 테란전 하나만큼 진짜 끝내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늘 경기 컨디션, 게임 컨디션도 양 선수 모두 좀 좋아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아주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그리고 이제 뭐 박명수 선수는 지난 이제 그 세 번 MSL 진출, 세 번 MSL 진출의 결과가 뭐 좋지 않았었고, 32강에서 계속 이제 1승 2패, 1승 2패, 2패로 탈락을 했었고, 역시나 마찬가지 이성은 선수 참 이름값, 쏠리는 관심도는 굉장히 높습니다만은, 32강, 32강, 16강, 그
네.
네.
예, 뚜렷한 약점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정도.
이제 저그전, 테란전 뭐 이런 그 두 종족전은 정말 센데, 항상 고비에서 프로토스를 만나면은 그 고비를 넘지를 못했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종족전만큼 이제 프로토스전을 이끌어 올리는 것이 이성은 선수의 지상 과제고, 또 지난 시즌에 그러려고 했습니다만은 사실 그러지 못했죠.
네. 이성은 선수가 전체적인 성적을 살펴보면 진짜 좋습니다. 테란전 성적도 37승 22패 승률 62.7%고 저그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1승 11패 승률 65.6%. 이 정도면 사실 우승 한 번 했어도 이상하지 않은 전적이에요.
예.
근데 프로토스전이 정말 프로토스전이 어떻게 안 돼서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좀 MSL 4강이 최고 기록일 뿐 그 이후에 좀 변변치 않은 성적만 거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시즌쯤 접어들어서는, 그리고 2008 시즌 좀 게임이 잘 되니까 이번 시즌쯤 해서는 이성은 선수도 우승을 마음먹고 달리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박명수 선수도 임팩트 있는 경기는 여러 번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런데 좀 뭔가 안 돼요. 그리고 어느샌가 이제 박명수 선수가 박찬수 선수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았었었는데 그 어느 순간 박찬수 선수가 슬금슬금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형이 더 잘한다, 박찬수가 더 잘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아무리 형제간이라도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면 예, 경쟁심 생기기 마련이고 박명수 선수도 좀 좋은 성적을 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경쟁심. 네.
그래서인지 오늘 경기는 정말 준비를 많이 해온 듯 완벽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줬었어요.
네, 이성은 선수의 이어폰에 어떤 그 잠시 사운드 문제가 있어서 잠깐 경기가 중단됐었고요. 지금은 경기가 바로 아마 곧 속개될 거라고 하네요. 아마 이제 모든 점검이 끝나고 다시 이제 이성은 선수가 마무리 점검을 좀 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경기 준비가 마무리되면은 바로 경기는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승자전에서 경기 시작되자마자 이성은 선수가 사운드 이상을 호소를 해서 점검을 하고 경기가 아마 곧 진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지금 방이 깨진 것도 아니고 예, 뭔가 조치가 필요한 상황 같지도 않기 때문에 가겠네요.
예. 네. 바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경기는 준비가 모두 끝나고 카운트다운과 함께 바로 이제 경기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경기석에 아마 referee석에 referee가 착석하게 되면은 재경기 들어간다, 재경기 아니라 그 경기가 계속 이어진다는 채팅이 나오고 카운트다운 5, 4, 3, 2, 1 하고 바로 경기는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경기 속개 상황인 것 같네요, 확실히.
예, 예. 뭐 큰 문제는 아니었고요. 네, 준비하세요라는 지금 사인이 떴네요.
네.
이제 이성은 선수와 박명수 선수, 박명수 선수와 이성은 선수의 경기 다시 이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꾼이 나뉘었고요. 자, 위쪽에 바로 이성은 선수, 아래쪽에 박명수 선수가 놓여 있습니다.
예, 이 위치라고 그러면은 이제 테란이 팩토리 하나 더 추가하면서 탱크 위주로 조이러 왔을 때 굉장히 저그가 괴롭다라고 이야기를 이전 저그들이 했었는데 위치를 발견한 이후에 박명수 선수의 대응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조의 승자전 경기, 비잔티움에서의 경기가 이성은 선수가 11시, 박명수 선수가 7시를 가져가는 가운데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앞서 펼쳐진 9조 경기, 예, 김명운 선수가 2전 전승으로, 예, 2연승으로 올라갔는데 승자 인터뷰를 보니까 비잔티움이 그렇게까지 어려운 맵이 아닌 것 같은데, 예, 좀 뭔가 좀, 예, 얼떨떨하다, 뭐 이런
예.
예.
얘기를 예, 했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박성균 선수의 실수가 많았기 때문에 예, 그 경기는 자신이 잡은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박명수 선수가 가져온 해법이 무엇일까가 궁금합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맵이 얼마 사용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저그의 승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 맵에서의 어떤 해법 이런 것들은 각자 이제 개성대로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 것 같거든요. 예, 아까 김명운 선수의 경기는 박성균 선수의 실수를 틈탄 그런 승리였다면은 이번엔 박명수 선수 운영적으로 상대방이 실수하지 않은 그런 그 상태에서 조건에서 운영적으로 얼마만큼 또 훌륭하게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도 개인적으로 생기는 이런 그 맵입니다.
네.
자, 정찰 방향은 드론에 의해서 걸리겠고요.
네.
네. Overlord가 시야를 혹시 주지 않을까, 한시 지역에 있으면은, 슬쩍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SCV가 이렇게 생긴 언덕 지역, 예, 조형물 지역, 예, 그 지역에 바짝 붙어서, 한번 시야 확보를 노려보고, 그 다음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었죠.
예. 여기, 그래서. 예.
네.
이성은 선수 꼼꼼합니다. 타이밍 많이 재왔다는 거고, 연습 많이 했다는 느낌이 드네요.
예. Spawning pool, 그리고 앞마당에 hatchery, 그리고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는 이성은 선수, barracks에 이어서 command center입니다. 이성은 선수의 SCV는 여전히 들어와 있습니다.
예.
Hatchery 3개까지.
요즘은 참 7hatchery 대놓고 많이 가요, 또.
네.
예. One barrack 더블이고 이쪽은, 무난한 출발입니다.
예.
일단, 이성은 선수가 SCV를 최대한 오래 살려서 박명수 선수의 저글링 급습에 당하지 않도록 정찰을 철저히 하는 게 테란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박명수 선수는 오히려 반대로 노려야죠. SCV를 좀 빨리 잡고 기습적인 타이밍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드론 생산을 발업 저글링을 뭐 소수만 한 6마리 정도만 보유하면서 계속 드론을 찍거나 이런 식의 그 심리전에 가미한 운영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대는 two barracks. 그리고 저글링은 지금 둘 정도만 눈에 띄었었는데요. 다른 larva 하나에서는 저 드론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뭔가가 갔다가 보네요.
Overlord가 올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요.
예. 그래서 아마 마린들이 갔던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overlord는 지금에서 이제 서서히 올라오고 있고.
네.
자, 저글링 하나가 살아서, 아이고, 야, 이성은 선수가!
Overlord가 아이고,
야, 의도한 것 같진 않아요, 이거는.
예.
예.
서로 비비고 있는 와중에 잡힐 수도 있었는데, barracks 두 개까지 보여줬습니다.
예.
예.
어쨌든 업그레이드부터 먼저 생각하는 그런 그 one barracks에 의존하는 체제가 아니다라는 측면을 지금 봤기 때문에, 예. 좀 더, 그러니까 저글링으로 뭔가 이득을 볼 생각보다는,
예.
네.
예, 저글링으로 이득을 볼 생각보다는 lair tech 이후에 이제 mutalisk로 이리저리 좀 찌를, 예, 그럴 판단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카데미를 선택했던 이성은, 그리고 lair 올라가고 있는 박명수.
저게 만약 다 저글링이라면은, 그리고 발업이 조금 이따 된다면은 지금 머리 나가는 건 자살행위인데요, 이거는.
네.
예, 그리고 생산된 유닛이 뭔가 궁금합니다, 지금.
자, 아직까지 발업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여기 말고요, 여기 말고요. 예. 이쪽 지역, 저글링이거든요? 아, 드론 좀 흑대 많았네요.
네.
아이고,
예. 좀 의외의 타이밍에, 엉뚱하게 지금 밀고 나오니까
예.
네.
저글링들이, 예.
발업이 됐어요. 근데 저 낭비된 저글링 때문에
생marine인데, 생zergling, 아, 바로 저글링.
예. 낭비된 저글링이 살아있었으면 이거는 잡아먹을만 했거든요. 근데 후속 저글링 살짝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분위기고요.
자, 드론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creep colony. Zergling들이 먼저 올라갑니다. 엔지니어링 베이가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먼저 당도하고 있는 메딕 둘과 마린 둘. 자, 디지시도 가로막아서고 있는 이성은 firebat이 나옵니다. Firebat 둘. 메딕 여전히 둘.
네, 바깥쪽에 나갔던, 또 마린들은 본진 안쪽으로 돌아왔고요.
예. 약간 잡아먹혔고요.
예.
네.
역시 firebat.
그래도 어쨌든 저글링을 투자해 상대방의 마린 숫자를 줄여줬다는 거. 예, 그것은 어느 정도 좀 적의 입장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부분이고, 근데 좀 정교한 컨트롤이 아쉬웠습니다. 확실하게 좀 이른 타이밍에 피해를 많이 입힐 수 있었는데, 예, 그런 부분은 좀 놓친 게 아쉽게 느껴질 듯 하고요.
예.
일단 이제는 mutalisk 띄워서 게릴라 펼치고 그 이후에 체제 변환, 다른 지역 확장 이런 수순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성은 선수가 좀 터프하게 나오고 있어요. four barracks까지 늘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캔을 통해서 상대 체제를 확인하고 있고 팩토리까지 올리고 있는 이성은 선수. Four barracks 그리고 엔지니어링 베이 가동 중, 그리고 터렛 장벽. 또다시 한번 액션을 보여주고 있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앞마당 쪽에도 터렛 두기.
아까 진출을 통해서 또 저글링에 의해서 마린 숫자가 좀 줄었기 때문에 four barracks까지 일단은 빠르게 확보를 해야, 나중에 이제, 마린 숫자가 이제 어느 정도 충분해야 수비도 가능하고 또 바깥쪽에 나가서 지어질 수 있는 hatchery에 대한 견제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barracks 4개까지 우선적으로 확보를 해놓고 이제 수비 대용으로 갖춰놓은 이런 모습이에요.
예. 터렛이 한쪽에 4개, 위쪽에 하나, 그리고 앞마당 쪽에도 다수.
예.
Mutalisk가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 지어지고 있는 터렛. 자, 한번 커트, 또 한번 커트.
자, 일단 수비를 하기 위해서 모여있는 marine들 아직 no op 상태겠죠. 그리고 추가 hatchery를 찾아 헤매고 있는 SCV.
아, 저글링이 더 나왔습니다. 뮤탈 저글링으로 한번 병력 잡아먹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예.
아래쪽 길드 올라오고 있죠.
예.
자, 마린 숫자 줄여주고 있는 박명수 선수의 mutalisk, 그리고 아래쪽에 zergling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본진 쪽에 있는 marine들을 좀 쓸어버렸기 때문에 바깥쪽에 있는 marine들이 본진 안쪽으로 들어온 걸 보면은 아래쪽으로 mutal이 빠지면서 zergling이 앞마당에 들어가서 turret 제거하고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이성은 선수는 확실히 이 앞마당, 본진뿐만 아니라 앞마당에 대한 수비도 어느 정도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자, 여전히 no op 상태 돌아가면서 marine
예.
아, 예.
솎아주기.
근데 유닛이 뮤탈이 꽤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 상대 bionic 부대도 많이 줄여줬지만, 뮤탈 피해도 꽤 있었어요.
또
아, 그렇다는 것은 이 저글링 뮤탈 콤보 공격이 좀 힘을 좀 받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얘긴데, 예.
자, 5 둘 잡혔고요.
자,
turret 치우기 위해서 zergling들 투입됩니다. mutalisk는 engineering bay를 때리고 있었고요. medic 둘이 나오는데 그거 끊어주고 있는 박명수 선수. zergling 다 죽었어요.
예, 이게 다른 지역 확장을 지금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물론 좀 더, 예, 흔들어주고 있긴 합니다만, 포기한 게 좀 많거든요, 박명수 선수가.
박자가, 예.
근데 막기만 하면, 예.
앞마당에 zergling 들어갔죠.
다시 한번.
예.
자, SCV를 두들기고 있는 zergling이랍니다만 marine들이 공일업되어 있는 marine들이 꽤 있습니다.
예.
mutalisk도 줄었고요.
막기만 하면 되는데요. 아, 좀 정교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자, 계속해서 SCV 잡아주고 있는 zergling들 실수가 하나 이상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꾸준하게 four barracks에서 marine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
Medic이 안 나오는데요. 이거 이대로 계속,
zergling들이 소수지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멀티 없이, 멀티를 최대한 좀 늦춘 상황에서 이제 zergling과 mutal을 한동안에 지금 써서 앞마당을 어쨌든 조금 마비시키고 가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예.
지금 현재까지는 marine 숫자도 많이 줄였고 이래서 이 앞마당에 zergling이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앞마당은 띄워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zergling들이 오고 있습니다. SCV를 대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띄울 생각 띄웁니다.
turret도 지금, 예, turret 좀, 예.
야, zergling과 mutal을 그러니까 이성은 선수의 생각보다 좀 오래 쓰면서 이성은 선수가 대충 이 정도면 안 오겠지라고 생각한 시간을 좀 넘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타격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지금.
네, 자, command center를 떠서 본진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고, irradiance 개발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예, 근데 이것도 분명히 확장을 좀 포기하면서 간 체제이기 때문에 박명수 선수 데미지 많이 입지 못하면은 글쎄요, 예.
자, 이 정도 데미지는 어떻습니까?
Vessel!
Vessel이 떨어졌어요.
아! 잘 떨궜네요, 지금은.
근데 터렛에 월매를 좀 맞았습니다.
예. 첫 vessel이 안 잡혔으면 지금은 박명수 선수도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한 것에 대한 좀, 예, 부담이 느껴질 수도 있었는데, vessel 잡았고, 그리고 또 유닛 다시 한번 줄여줬고, 뭐 그렇기 때문에, 드론 생산하면서 다른 지역의 hatchery도 느지막히 펴기는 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박명수 선수가 의도한 대로 어느 정도 경기가 흘러가고 있다고 봅니다, 지금.
네. 본진은 어쩔 수 없이 지금 마린 숫자가 좀 많이 줄었기 때문에 터렛을 더 건설할 수밖에는 없었고, 그동안에 박명수 선수는 드론 한 번을 생산을 했고, 이제 체제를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 됐기 때문에, 박명수 선수의 이런 식의 공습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이성은 선수를 괴롭혀주고 있는 박명수.
못 나오게 mutalisk로 붙잡아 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irradiate를 쓸 수 있을 만한 타이밍에 체제를 바꿔서 lurker를 준비해 놓고 있는다면은 테란이 또 나오는 타이밍이 되게 늦어질 수 있죠.
자, 컨트롤이 아주 가볍습니다. mutalisk 컨트롤.
네.
네. 그래도 분명히 박명수 선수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네.
글쎄요, 완전히 승기를 잡았고 뭐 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물론 3가스 돌아가면서 이제 lurker 보유되고 그러면 좀 앞마당 지역에 한번 데미지도 적겠다 좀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vessel이 한 세네 대까지 쌓이고 뮤탈이 순간적으로 어느 정도 무력화되면서,
아, 오래됐어요.
예,
예.
무력화되면서 러커와 센터 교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어쨌든 이성은 선수가 앞마당 command center가 깨진 것도 아니었고, 예, 좀 앞마당 자원이 좀 데미지를 입었었던 만큼 오래 가지 않겠습니까? 오래 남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박명수 선수가 한두 번 정도는 교전에서 대승을 거둬줘야, 예, 안정세로 완전히 뭐 질 수가 없는 싸움이다.
예.
경기다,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듯해요.
네. 일단 가드를 바짝 올리고 있는 이성은 선수 계속 좀 잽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방의 어떤 공격적인 플레이에 의해서 앞마당이 한번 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지금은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상대방이 굉장히 공격적이다라는 것을 알면은 irradi 활용하면서 이제 수비적으로 좀 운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hatchery 추가에 저글링과 lurker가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네. 이성은 선수가 공이업이 되는 타이밍에 좀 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박명수 선수가 투엠베 돌리고 있네. 박명수 선수가 업그레이드가 당연히 진짜 저글링 뮤탈 거의 올인성 플레이를 보여주다가 이제 승기를 어느 정도 잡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체제를 변환한 거였었거든요.
예.
그만큼 업그레이드가 늦기 때문에 공이업 타이밍에 좀 전투를 유도해서 상대방 유닛을 줄여주고, 그리고 이제 후속 병력이 미네랄 멀티 지역까지 전진한 다음 그 지역의 확장을 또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박명수 선수는 자, 3가스는 완벽히 갖췄고 뭐 이제 체제 변환도 완료를 했지만 전투 한 번만 잘못하면은 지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예. 자, two starport, 그리고 barracks 추가하고 있는 이성은.
예. 최대한 완벽하게 싸워야 돼요. 완벽하게.
네.
공일업 여전히.
정면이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이런 액션도 정말 괜찮죠. 네, 상대방이 지금 vessel이라든가 스캔을 통해서 움직임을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빈집을 완벽하게 들어가기에는 쉽지는 않겠습니다만 3가스를 좀 늦게 돌리는 입장에서 테크의 효과를 좀, 테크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계속 시간 끌어줘야 돼요.
네.
예.
자, 공이업 됐어요, 공이업.
네.
박명수 선수가 그런 플레이 참 잘하네요, 지금. 우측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고.
예, 저글링 던져서 지금 마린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모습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네.
예.
lurker 조금 더 보강해가지고 센터에서 완벽하게 뭉쳐서, 자, 봤죠?
네, vessel이 1위 쓰는 가운데 달려들고 있는 박명수 선수, 일단 뒤로 빠지고 있는 이성은.
예, 이건 이성은 선수가 잘 빠졌어요. 사방에서 덮쳤음에도 불구하고, 예, 어느 정도 판단이 빨랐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래저 맞은 러커가 터져나갑니다. 자, 계속 눈치싸움과 힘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공이업 상태. 그리고 확장하고 있는 이성은.
네.
이러면서 이제, 길 뚫고, 센터 지역에서 압박 넣어주고, dropship이 뜨게 되면은, 박명수 선수가 약간 흐름을 잃을 수 있거든요.
Dropship.
지금 딱 그럴 수 있는 타이밍인데, 박명수 선수는 어쨌든 defiler 갖춰지고 하이브 체제가 완비되기 전까지는, 예.
한 번 더 싸우네요. 한 번 더.
자, 이레디에서 떠주고 있는 이성은 선수.
네, 세로의 lurker가 지금 burrow가, 아, 예.
아, 한쪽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이게 지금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지금, 마비시키게 된다면은 정말, 돌파구는 dropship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예. 자, 일단 물러서고 있는 이성은 선수 vessel을 하나 떨어졌습니다.
vessel까지. 박명수 선수가 저글링만 저글링만 왁충원해서 어쨌든 첫 전투에서 상대방을 괴멸시키지도 못했지만 자신도 괴멸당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글링만 조금 더 충원해가지고 한번 싸움을 빨리 걸어준 것이 성공적이었습니다.
아, 다 싸웠는데요. 예. 예. 그러면서 추가 확장 지역으로 들이닥치고 있는 박명수 선수.
예, irradi만 쓰고 벙커 뒤쪽으로 좀 숨어야 될 것 같은데요. 뒤에 저글링 더 왔거든요.
오, 야, 예.
아, 파고들면서 병력 괴멸인데요.
이 정도면은 전투 정말 잘했네요.
예, 비잔티움에서 저 미네랄 확장기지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두 갈래라는 것을 확실히 잘 이용했습니다.
예. 네.
야, 이제 비자팀은 저그들이 좀 서서히 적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사실 박찬수 선수도 잘 풀어나가다가 전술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경기를 내줬거든요.
그렇죠.
근데 박명수 선수는 오히려 전술적인 부분을 그 경기를 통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가다듬어 왔습니다. 예, 이성은 선수가 완벽하게 마비됐어요.
네.
다시 한번 또 vessel 또 다시 한번 떨궈질 만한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자, 예.
예, 좀 지형적으로 저그가 뭐 어떤 전장을 선택하기 힘든 맵이라면은, 예, 진짜 전술이 다른 맵보다 훨씬 더 강조가 되는데, 지금 박명수 선수가 전술 면에서 그렇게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운영은 약간 극단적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지금 예, 전술은 정말 좋았거든요.
어우, 예.
네.
몰아치는데요.
예.
박명수 선수 다시 뭐 크레이지 모드 발동합니다.
네.
앞마당은 띄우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전투에서 두 번 정도는 대승을 거둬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안정권에 접어들었어요, 이제는.
네.
예, 확장 다 돌리고 있고요. 하이브 체제도 완성이고.
Hatchery도 많고. GG 이성은 선수, GG 선언 박명수 선수가 비잔티움의 테란을 꺾고 두 번째 저그로서 MSL 본선에 올라갑니다.
예, 하루에 저그가 두 명씩 막 올라가고 이러네요.
요!
예, 비잔티움이 어느 정도 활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이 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테란의 예측을 벗어나면서 어떤 식으로 또 테란의 병력과 싸워야 되는지에 대한 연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성은 선수를 당황시키고 박명수 선수가 대승을 거두면서 결국 주 1위로 올라가네요.
네. 예. 자, 저그들의 후반 스파트가 아주 눈부십니다. 박명수 선수 진출, 그리고 이성은 선수는 최종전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누구를 말이냐면요, 임성진 선수와 손재범 선수의 경기 승자인데요. 자, 지금 현재 27명의 선수들이 결정이 지어졌습니다. 27명의 저그가 또 한 명 추가되면서 그 자리는 바로 이 박명수 선수가 4회 연속 MSL 진출자가 됐습니다. 자, 기쁨을 카메라 세례, 예, 카메라에 올 수 있죠?
네.
자, 박명수 선수입니다.
네.
박찬수 선수는 올라갔습니다.
<laughs> 예.
박명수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박찬수 선수는 비교적 중반까지는 경기 운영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성은 해설이 말씀하신 그대로 전술에 있어서 여러 번 실패하면서 역전패를 당했거든요. 그런데 박명수 선수는 어떤 형의 실패를 교훈 삼아 예, 좀 더 갈고 가다듬어진 전술을 통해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패자부활전 임성진 선수, 손재범 선수의 경기 잠시 후 이어집니다.